김정연 선생님, 김정연 선생님, 지금 여기 저기 인사 아트센터
예.
비가 아주 오늘 봄비가 천만금의 봄비가 왔어요. 그죠? 전국에 있는 불타는 산을 그냥 다 <laughs> 여기 이게 뭡니까? 오늘 이번에 그 저기 전시의 제목이
그,
보이는 그대로? 김정연 선생님. 선생님, 이게 지금 문인데 보면 작품이 예를 들어서 어, 엄청 감성을 자극하네. 이거 사진인가요?
아니, 아니요. 실물이에요.
아, 당연히 아니죠.
예. 시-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 다 있는 문이에요.
<laughs> 제가 우문. 그러니까 실제 이렇게 생긴 문을 그대로 그리신 거죠?
예, 예. 예.
이거 사진으로 찍은 거 아니죠? 붓으로 그린 그림이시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그거 여쭤보는 거예요. <laughs> 그 정도로 정교하고 사실적이라는 걸 표현하려고. 이야, 이거는 화기연금은 어디서 찍으시, 어디서 이런, 이런 작품 문을 보셨지?
그,
선생님 작업실이 어디예요?
어, 광주예요.
광주. 아, 광주. 그러면 이제 광주나 전라도 쪽에서 그 선생님 작업실 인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옛날 문들인가요?
예, 그, 이런 거는 중국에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제가 오 년 전에 중국, 예, 중국에 한 일 년, 일 년 있었거든요.
오 년 전에 중국에, 아, 중국에서도 작품 활동하셨어요?
예, 일 년 동안,
예, 일 년 동안. 아, 야, 이건, 이거는 함석, 함석문이네요.
예, 예,
예, 녹슨 함석문. 여인숙. 이야, 옛날 감성이 나오네.
예, 이런, 그 이제 요즘엔 달방이잖아요.
예, 예, 달방.
예, 다,
<laughs> 옛날에 요, 요 여인숙 풍경이 이대로 보이네.
예,
여기, 여기 속에 속옷도 보이네.
예.
<laughs> 아, 신발, 쓰레빠. <laughs> 대부분은 한국 풍경이죠. 한국 풍경, 중국 풍경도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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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갛고 원색인 거는 중국이고, 나머지는, 예,
어, 어, 빨갛고 원색적인 거는, 예.
아, 요거는 요게 창고 들어가는, 요거는 약간 추상적인, 추상적이 아니라 이게 좀 설명이 조금 필요하네. 이 속에 뭐가 있을까?
전,
이중생활. <laughs>
그러니까 엄마 그 형편은 어려운데 이런 명품을 입고 신고 다니는 그 어떤 이중적인 그런, 예, 그런 걸 풍자한 거예요.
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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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중적인, 예, 음, 예, 여자의 이중적인 생각을, 엄마의 이중적인, 쥐뿔도 없으면서, <laughs> 그렇지.
예, 짚을 놓으면서. <laughs>
바로 그게 쥐뿔도 없으면서, 그렇게 설명을 하셔야 돼. <laughs> 쥐뿔도 없으면서, 이게 그 작품, 작품 설, 저기 제목이 쥐뿔도 없으면서 이렇게 돼. 요즘에 뭐 위트가 있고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죠? 음,
이건 아마 화장실 문 같아요.
화장실, 낯달?
예.
예.
근데 이 화장실 이렇게 구멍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원래 오, 아, 보는데 이게 달이 보이면 좋겠다는
아, 구멍이. 아, 낯달, 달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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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화장실 안에서 본 그림인가?
그, 뭐, 예, 그, 그렇다고 봐야죠.
그렇지는, 아, 그렇다고 봐야 되나요? 이 장식이 안쪽에 있나? 예. 바깥쪽에서 열리는 거. 음. 아, 요것도 작가 선생님이 보신 그대로의, 어,
아니, 이거는 그 양철문은 원래 있는 건데, 제가 바다를 좋아하거든요.
예, 아, 아, 그래서,
그 저는 그냥 바다 작업을 했어요.
음,
그래서 문을 딱 열면 바다가 보이면 좋겠다는,
아, 선생님은 바다 작업도, 바다 풍경 그림도 원래, 예, 이건 상상이구나.
예, 월, 예, 월, 예.
아,
이거는 중국, 예.
예, 이건 중국 풍경. 예. 야, 음, 음,
또 중국에 있는
예, 음, 야, 그 선생님이 그전에는 어떤 작업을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하네. 이게, 이게, 이 지금 선생님 작품이 이게,
이 작품은
예,
그, 그, 저는 한지에, 한지에 연필로 그, 예, 예, 꽃하고
침묵, 예, 한지에, 한지에 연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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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합?
이게 사막이거든요. 사막은 뭔지 아시나요? 사막, 예, 아, 세 겹.
예, 예, 예,
예, 아, 그, 저는 원래 여기다 한지다 드로잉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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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지에다가, 예,
예.
그러면 세 겹이면 한지하고 그 다음에
아니, 화단지를 세 장을 붙인 거예요.
아, 화선지를, 예, 화선지를, 예, 합지를 저기 그 뭐라고 하더라, 한지.
음, 붙인 거예요. 네. 저도 자기는 모르는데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이하고 좀 얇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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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삼합을 하고.
여기 가면 한지, 제가 한지 잘 하시는 분도 잘 알아요. 한지 자, 작품 하시는 분들은 한지 하는 공장 잘 하시면 좋잖아요. 그죠? 작품에 많은 도움이 도 되고. 음.
오늘 제가 어느 갤러리에 갔는데 옛날 우리 학교 다닐 때 돌려서 이게 있더라고요.
예. 예, 돌려서, 예, 예, 예.
예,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문을 잡아주니까 돌리면, 그죠?
예, 작년 요즘 이런 거 보기 힘들잖아요.
잠금. 예. 예. 옛날엔 다 <laughs> 아마 이제 지금도 저런 감성을 좋아해서 아마 있을 거예요. 장식들이. 오히려.
아니, 우리 장식이 아니고 갤러리 안에 용품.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근데 저 자물쇠 장식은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아, 야, 선생님 작품이 이게 장난이 아니네.
이 작품은 여기가 탄광이에요.
탄광?
예, 화순 탄광.
예, 화순 탄광.
예, 탄광 안에 그 목욕탕이 있더라고요.
음,
아마 여기서 옛날에 탄광 나와서 예, 샤워를 했나 봐요.
예, 음, 예,
저는 여기 바다에서 샤워를 해도 재밌겠다 해서.
예, 예. 실제 그런 풍경은 아니고 선생님이 이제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예,
<laughs> 탄광 앞에 이런 어마어마한 풍경을 갖고 있을 수가 없죠. 어허. 아이고. 야. 이것도 실제 풍경은 아니고 선생님이 생각해서 올려놓으신 거죠?
예.
예.
한잔하고 안에서 자고 있겠죠.
예. 저는 이런 풍경 많이 봤는데, 시골에서. 그죠?
예.
선생님도 많이 봤죠?
아니요, 저는 <laughs> 안 드시는데.
아버지가 술 안 드셨어요? <laughs> 이건, 이거는 아버지의
아, 제 이야기예요?
<laughs> 가끔, 가끔 이런 짓도 합니까?
그럼요.
아, 그래요? <laughs> 하셔야 돼. 제정신으로 살려면 해야 돼요. <laughs> 가끔. 풀어야 돼. 야, 작품 좋네요, 작품. 아, 예. 음, 작품 좋아요, 작품.
여기, 여기가 지금 사 층인가요? 삼 층. 원래 삼 층이 이런 분위기였었나요?
뭐, 그렇죠, 뭐.
일부러 선생님이 커신 건가? 아니죠?
네?
조명이나 이런 걸 일부러 선생님이 연출하신 건가?
조명을 제가 아, 한 거지.
예.
어디야?
어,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전시장 분위기가.
항상 이래. 이게 많이 쳐요. 별, 별, 별개가 있고, 그래서 별개가 있고, 근데 사람들이 다 해본 거예요. 안 해본 걸 자꾸 나가는 거예요. 안 해본 거. 안 해본 전라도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동양인용 기회가 전남되고, 이게 일반인들
개인적으로 모습 같은 그림을 그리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잘 안 나오고 짜증내고 막, 아이,
그냥 옛날에는 이미지가 뭐 예, 이렇게 가까이
저희 얼굴 그 사는 처음이에요.
버스 정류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관찰하시면
시간.